여러분, 저 잠깐 친구 보러 갔다가 와서 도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당이 좀 떨어져가지고 뭘 먹을까 하다가 드디어 <laughs> 그냥 먹어보려고요. 헤헤. 이게 냉동실에 그래도 좀 오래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버터 동굴 안에 넣는 거야, 오빠. 어? 아직 차가워.
속이?
<laughs> 어. 더 데펴올게요. 다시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히. 여기 안에다가.
꼭 티코 처음 먹은 것처럼 얘기한다. 내가 준비하기 전에 하나 다 먹었잖아.
<laughs> 저형. 오, 먹어볼게. 음. 음.
이거 스타일이야?
음. 음. 초코파이랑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음. 이렇게 먹는 이유가 있네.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네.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음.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초코 소금빵 먹는 것 같아.
음, 약간 이
음. 음.
맛있다.
음.
딱 티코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서 좋네.
음. 음.
한 입 먹어봤으면 됐어. 음, 진짜 맛있긴 하다.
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 머리 했어요. 색이 빠져가지고 많이 다시 블랙 덮으러 왔습니다. 너무 만족스럽게 하고 가요, 이번에도. 온 김에 과일 모찌가 좀 땡겨가지고 광주에 등화라는 곳이 그래도 과일 모찌로 좀 유명하길래 그거 사서 집으로 가려고요. 오늘 사실 오전에 보톡스도 다시 맞고 오고 머리도 하고 오늘 완전 뷰티 데이네요. 이제 모찌 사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여러분 사서 갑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냉백? 저는 한 1시간 정도 집으로 가야 돼가지고 보냉백 해달라 했어요. 여덟 구짜리 하고 무화과는 커서 개별로 해야 된다길래 무화과 개별로 두 개 했습니다. 이제 이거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안녕.
얘 뭐 바르면 별로 맛없어.
응, 그냥 먹어야 돼. 여러분, 저 아까 사온 모찌 먹어볼게요. 지금 너무 피곤하다. 이거 무화과 궁금하던데? 이게 무화과가 커서 다 그 개별 포장밖에 안 된다 그랬어.
음.
음, 음, 음. 우와, 겁나 이뻐. 겁나 이뻐. 이거 봐봐.
음.
짱 이쁘다.
음.
음, 음! 엄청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음. 어, 무화과랑 팥이랑 잘 어울린다.
음. 음.
음.
딱 여보가 좋아하는 떡피다.
음. 앙금도.
음.
아니, 여기가 광주에서 그래도 과일 모찌로 좀 유명하다 그랬어.
이 정도 떡피고 이러면은 광주 갈 때 여기 사 먹어도 되겠다, 야.
음.
음.
음. 난 떡피랑 팥이랑 여수보다 여기가 더 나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먹었던 그 쑥 거기 어디니?
아, 여수당.
여수당이 지금 그게 없어졌잖아.
음.
그래서 옮긴 데를 먹었는데 그 옮긴 데보단 여기가 나.
음.
근데 일본은 아직 난 여수당이긴 해.
음, 나도 그러긴 해.
근데 여수당이 없어졌으니까 이게, 이게 일본이 돼버린 거지.
음.
또 진...
쑥 궁금해. 우리한테 솔직히 쑥이 맛있어야 되는데.
맞아.
뭐, 그러니까 여수당만큼은 아니겠지.
음, 크기는 여수당이 더 크다.
음. 어, 얘는 떡피가 좀 다른 느낌? 아, 딸기 철이 아니라 딸기가 찌깐한가 봐. 이건 쑥 딸기. 그냥 한 입에 먹어도 되겠다.
얘는 그냥 안에 팥 앙금이네. 쑥 앙금이 아니라.
음. 음. 음.
얘 떡피가 좀 더 식감이 있네.
음. 아, 키위도 있었어.
음.
맛은 있다.
음.
쑥, 쑥 향이 좋네.
음.
남은 거 야금야금 먹어볼게요.
널브러져 있다? 누군가 이 아이들을 살해하였다.
헐.
아주 최근에 일어. 야, 여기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맞지?
난 이거 한 입 먹어봐도 돼? 우리가 피에이치씨를 잘 안 먹어서. 오, 카이막 그거다.
음.
처음 먹어봐야죠.
음.
맛있어?
뿌링클 이게 소스가 너무 맛이 진해서.
응.
작품의 공포를 잊으려는 듯 즐겁게 보내고 있다. 비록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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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땅바닥에 십 대 청소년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뿌링클 맛이 너무 세서 잘 몰라.
음, 이거 카이막 치즈볼 새로 나왔다 해서 시켰다요.
어, 자기 여기.
뭐야, 오늘 무슨 날이야? 뭐 이런 데 왔어?
어, 아, 오랜만에 데이트하니까 좋은 데 와야지.
아니, 오늘 진짜 아무 날도 아니야? 근데 오늘
꾸미긴 뭘 꾸며. 그냥 집에 유명한 아무거나 데려오면 뭐
음, 그러네. 그냥 일반 그걸 먹어봐야 알겠다.
분위기 좋은 곳에
음,
음, 근데 그 약간 맛이 나긴 난다.
좋은 데서 그냥 밥 먹자는 거지 뭐. 어.
뿌링 소스 찍어서.
어, 또 이렇게 입었는데 막 사람 프로포즈하고 하면 사고야.
어, 어, 아, 당연히 사고지. 아, 나 알지. 눈치 있지, 나도. 근데 괜찮지 않나, 그래도 분위기가? 에이, 형님. 나이 먹은 저희도 그러니까, 아니, 나, 아, 이렇게 안 하지. 나 되게 F인데, 그리고.
날개.
음. 와, 뿌링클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최악이다. 자기
당연하지.
음. 피지 씨가 바로 앞에 있어서 배달보다 빨리 와.
아, 제가 했나요?
오랜만에 먹은 거 진짜 맛있네.
나도 몰랐던 걸 하네. 어. <laughs> 아, 그래.
음.
어, 어, 부른 김에 나랑
이게 압구정 막걸리 원이라고 쌀부터 급이 다른 프리미엄 막걸리거든? 원래 내가 여자친구랑 먹으려고 아껴놨던 건데 오늘 내가 이거 가져온 거야.
야, 이거 그, 그,
아,
네.
대박. 아, 좋은 이 병 튼튼해 보이네.
음.
이 병으로 너 추억할 때 기억 다시 일으켜.
나는 장갑 끼고 먹어야겠어.
남겼어 왜? 아, 대충 쉬자고 해야겠다. 어? 대답을 해, 이 새끼들아. 다 죽어보자 했잖아, 아까. 뭘 새끼야, 지금 새끼.
음.
그치.
내가 거절한 데 이유가 있어.
이유가 뭘까?
음.
프로포즈는 내가 하려고. 나랑 결혼할래? 대답.
어.
근데 대답.
네!
어머. 어머.
키스 내가.
어머!
진짜 있어.
이 얼굴을 보고 협박하고 내고를 해.
아, 형님 하셔야죠, 진짜. 뭐 하는 거야? 깎아야지.
닥쳐, 뒤지기 싫으면.
뭐를 해야지.
닥쳐. 시작하자.
엄청난 돈이 있습니다. 바로 저의 포토카드입니다.
우와.
미쳤다.
완벽한데? 그리고 또 엄청난 게 있죠. 수익금의 일부를 Unbelievable. 여러분들, 제가 프로듀싱한 압구정 막걸리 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최초로 조폭 여친 팬미팅을 엽니다.
음.
다른 아이들은 죽은 건가요? 지칠 줄 모르는 아이들이 여러 명이면 하나하나 다 돌봐주기가 어렵긴 하지만 아이들한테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마 친정 엄마네 있거나 하겠죠. Finally 쉴 수 있겠네요. 자, 들어가렴. 자리를 잡으려무나. 저희는 예일만 할게요. 그리고 제가 총이 있기 때문에 저 좀비 아니냐? 저 좀 들여보내주시겠습니까?
음. 음.
누구시죠? 소방관.
이게 진짜 맛있는 거.
한 아버지를 지나치다가 태양빛이 저는 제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진찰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진찰을 받으러 가겠습니까? 근데 저는 당신을 믿으라고요? 계속 나 누군가요? 그이는 제 남편이에요. 죽었어. 제대로 장례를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대로 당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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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점점 가까이 오는 것 같아? 저기 총이 있으니까 연방재난관리청 교섭관리청입니다. 관리청 직원은 노란색 방호복과 방독면을 하네요. 야, 말 잘해요. 그래서 나도 방독면은 마시고 아이고, 용감할 정도로 기분 어떠신가요? 관리청 직원들이 알려준 그런
여기 가자.
할때 안 챙기려고 했는데 색깔 이뻐서 챙겼어. 원두가 딱 그거네. 삼이 하나도 없는 거네. 이게 좋아.
어, 맛있다.
돌 아니야?
이쪽으로 해서
돌 아니야, 돌?
음, 맛있는데?
거의 크림 브렐레 맞니?
음, 음, 음.
브렐레 맞니? 그 정도야.
여기 옛날엔 도넛도 팔고 그랬는데.
나 이제 바로 내려가자 할라 했어.
응.
맛있어. 샷이 생각보다.
바닐라 향이 어. 바닐라 맛이 좀 세다.
응.
맞지?
응.
응.
잘 안 쏘네. 음. 음. 먹어도 될 것 같아. 싸서 먹어볼까?
잼잼.
어때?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이 빨간 게 먹고 싶었어.
빨강 먹었어야 했네.
음. 완전 푸딩 같아. 봐봐.
음, 약간 푸딩 같네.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세요.
차돌 좀 왜 이렇게 기다릴 때까지.
마늘도 같이 넣어드릴까요?
음. 아, 따가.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
가볼까?
잘 찾았지.
어떻게 찾았어?
아니, 인스타에 자꾸 떠서.
아, 아.
<laughs> 그냥 와보고 싶다 생각하고 있었어.
그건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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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 옛날에 이런, 이거 안 먹었는데.
머리?
어.
원래 머리가 부드럽고 맛있는 부위인데?
그러니까 그 머리라는 단어 때문에 안 먹었어.
음. 대가리라.
어?
대가리라 해서.
음. 계란찜이 진짜 신기하네.
음. 차돌 넣어야 돼.
차돌?
아니 진짜로.
시킬 잘했지.
역시 차돌이 기름이랑 쭈꾸미 약간 해산물 같은 짠맛이랑 잘 어울려.
음.
맞지?
음.
그 물고기 기름이 들어가네. 마늘 되게 쫀득쫀득하다.
맛있어.
좀 들어간 게 맛있네.
음.
음. 마늘이랑 막 맛있다.
맛있겠다. 오, 붙었어, 붙었어.
맞아.
음.
나 맛있어.
음.
같이 먹어봐. 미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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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채도 잘 어울려.
뜨거워서 너무 불었더니 어지러워.
응?
뜨거워서 너무 불었더니 어지러워.
음. 아, 맛있다. 음.
미묘하게 열일곱 번 하지. 내가 가는데 받고 하다 보니까 애가 혼자 다녀야 되는 거야.
어지러워.